오늘은 릴렉스한 게임으로 그냥 평범하게 띠띠나 합시다.
혹시
릴렉스한 게임이 되겠고.
그림밖에 그릴 줄 몰라. 잠깐만.
<laughs> 릴렉스, 릴렉스, 디리부.
열어보는 거야.
해리, 해리, 해리. 어휴, 죄송합니다.
대체
노란색 블루 캠퍼스. 레오나 박아버려! 노이스.
멋있다.
No! <laughs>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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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색을 바꿔볼까?
죄송해요.
잠깐만.
어이, 형씨들. 나랑 잠깐 얘기를 하지 않겠나? 아! 예, 예.
왜 쓰러진 거지?
이대로 가버릴 순 없어. 어? 아, 아파트. 아파트.
아픔을
아파트.
아파트, 아파트. 아파트. 아! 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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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. 아파트. 아파트! 오. 어, 캐변.
아파트! 잠깐만! 이게 이상적인, 예, 아비. 노! 빨간 카드! 옐로우, 블루! 파워레인저!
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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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Alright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.
가만히 있어줘.
다같이 오르골 액션! 안녕하세요. 호이, 오.
색을 바꿔볼까?
파란색. 노란색. 니가 맞자.
이 색으로 하자.
<laughs> 너가 맞자.
유화를 그리다.
일로와. 아, 사출!
끝나는 경우도 있다던데. 이 색으로 하자.
나를 도와줘.
어어어어어어! 내가 이겼징.
가다니.
도망가! 도망가, 나타폰!
이건 야생에 서식한다는 나타폰 한 마리입니다. 이 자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상대방의 몰카를 쨘다는 소식이 있습니다. 게다가 이번에 찍히는 사진은 나타폰의 아주 흉물스러운 사진이었는데 그 사진은 심각하게 공유가 되었다고 합니다. 그 극혐인 사진을 다들 어떻게 생각하는가?
아, <laughs> 뭐 왔는데, 뭐 왔는데, 뭐 왔는데, 뭐 왔는데, 괴물들이 오는데.
색을 바꿔볼까? 보여줄게.
탁. 헤헤헤. 뒤지는 건 나였구나. 어! 하지만 이 하나로 우린 정상화를 찍어낼 수 있는 거야. 사출. 카.
강해져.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.
아휴, 상태가 별로라서 텐션이 안 나온다, 텐션이. GG. 황따 2개.